안녕하세요, 안광호입니다. 오늘은 여기 도보포인트 구독자분들께서 항상 물어보는 게 있어요. 어디 가까운 데 도보포인트 갈, 갈 만한 데가 있느냐 해서 오늘 여기 남당항에서 가차운데, 근데 여기는 거반 사람들 낚시를 안 하는 자리인데 봄에는 잘 나왔는데 오늘 이제 가을이니까 음, 나오리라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아는 동생이랑 왔는데 오늘 주, 주말이라 버스도 많이 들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네. 그러니까 오늘은 가차운 동네에서 그냥 도보포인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는 동생하고 그냥 재밌게 대결, 점심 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도보포인트로 남당항 바로 앞에 있는 그 여등에 이렇게 올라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동네 동생하고 점심 내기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해서 제가 꼭 직원 이기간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남당항에서 남당항 이 주차장에다가 차 대고 여기서 걸어오면 한 삼, 사 분이면 걸어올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 보면은 이제 대물도 나오고 하는데 가을엔 처음 해보는 자리네. 여기 진짜 포인트 딱 보니까 아예 한 마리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말이라 낚시인들 차에, 죽도 들어가는 관광객들 차에 주차장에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차 그냥 대충 두 개 다 걸쳐놓고 왔어요. 얼마나 차들이 많은지. 야, 그러고 차 댈 데도 없는 주차장에다가 왜 텐트는 치고 있냐고요. 차 대고 텐트 치고. 텐트 안 치면 차 한 대는 더 댈 수 있잖아요. 나만 편하자고 나만 좋자고 그렇게 하면은 딴 사람들이 다 피해 보잖아, 피해. 여긴 수심이 얕아가지고 수심 지금 사 미터 졌는데 바닥이 살짝 거지는 것 같아. 보드 두 대 감성이 찌낚시하는 것 같아. 꼼짝 않고 고기 있는 게.
구독자분들을 위해 오늘 도보포인트에서 낚시를 시작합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라 자존심에 균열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비대미,
그래도 어떻게든 분량을 뽑으려는 광호씨.
비대미. 첫 개시에 비대미가 왔어. 비대미가 왔어요. 여기가 큰 것도 있는데 낚시를 하면서 하루에 한 번은 약간 큰 입질이 온다 확신을 가지고 낚시하면은 더 낚시하는 더 재미가 있어요.
아, 이게 좀 이만큼만 좀 높-, 높았으면은 진짜 끝내주는데, 여긴 낮아가지고 물 들어오면은 사리 때는 못해. 여기서 물 빨리 들어와서. 다만 이제 조금 때, 한물 요때, 요때 세 물까지는 가능해. 여기서 낚시하기가. 천천히 들어오니까 이제 저기서 밀려 물러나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위로까지 올라가서. 아유, 고등어만 안 덤비기만 해도 어디요. 아유, 뚝방은 그냥 고등어 때문에 감생이는 많이 있는데 고등어 때문에 뭐 할 수가 있어야지. 여기는 좋지. 고등어도 안 덤비지. 학꽁치도 안 덤벼. 여기는 희한하게. 오로지 입질 오면은 감생이요. 여긴 수심이 얕아가지고 요쪽이 조금 깊고 여기 좀 깊고 여기가 이렇게 쭉 튀어나와가지고 여기가 얕아. 가을이라 가을바람. 가라. 여기는 큰 것도 있는데 먼저 비대미들이 먼저 와서 설치니까 큰 게 먹을 시-, 시간적 여유가 없어. 이게 쬐끄만 것들이 겁이 없어가지고 그냥 와서 막 그냥 건드려 버리거든. 큰 것들은 진득하니 진득하니 왔다 갔다 하면서 슬며시 입질하고, 쬐끄만 것들은 뭐 그냥 팍팍 가져가. 그 물 고랑 여기 좀 깊은데 던졌더니 뭐 여지없이 가져가네. 조그만 것들이 아주 겁없이 겁없이 팍팍 가져가니까 도보권이 이 도보로 댕길 수 있는 데가 많은데 한참 더 걸어가야 되니까 그게 불편하니까 그냥 안 가고 꼭 배 타고 가는 거야. 여기 남당이 여기야 뭐 그냥 가차 오니까 차 대고 한 삼 분, 이, 삼 분 거리니까 그냥 훅 오면 되지만은, 아유, 딴 데는 막 멀거든. 한참 걸어가야 돼. 오죽하면 내가 지게도 샀겠어, 지게. 밑밥통 짊어지고 댕기니라고. 근데 그렇게 가가지고선 고기 다 잡느냐? 그것도 아니야. 꽝 치는 날도 태반이고, 못 잡는 날도 많아. 오늘은 이 도보권이라 그냥 잠깐 짬낚시 하려고 와가지고 밑밥을 많이 개갖고 오지 않았어요. 갯바위 갈 적에는 보통 기본이 그냥 오둘둘인데
오 대 이 마이너스 이란 크릴 다섯 장, 파우더 이 봉지, 암맥 이 봉지를 말합니다.
오늘 크릴 두 장에 파우더 하나 이렇게 개갖고 왔어요. 잠깐 하고 가려고. 뭔가 그냥 크릴 다 조사 먹었네. 크릴만 조샀어요. 조샀어. 이 크릴은 꼬랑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머리 쪽으로 정성껏
잘 끼워야 감성돔도 잘 잡힌답니다.
숑. 아, 들어갔다. 입질 지점으로. 입질 지점으로 찌야 들어가라. 이 감생이는 희한한 게 입질하면 한 자리 꼭 고다리 사면 입질하더라고. 입질이냐 바닥 걸림이냐. 수심 오십 센티미터 더 졌다고 살짝 걸리는 것 같아. 야, 여기서 사자 두 마리 잡으면은 영상 끝내주는데 오늘 영상 그냥 완전히 살지. 사자 두 마리 잡으면.
가능할 것도 같은데요. 물때만 맞는다면요.
원래 오늘은 죽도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죽도를 들어가질 못하네. 배가 없어가지고. 야, 요즘에 죽도 들어가면 감생이 무조건 나오지. 꽝 없지, 꽝 없어 죽도는. 야, 여기서 오점으로 못 치거지. 꺼내면 되지 뭐 치겨. 두 마리 왔습니다.
맛있어. 가라! 바람나네, 살살. 가을엔 이거 언제 바람 날지 몰라. 어, 바람 세지네. 바람 세죠. 전국에 계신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꼭 누르고 시청하시나요? 구독 좀 꾹꾹 눌러주세요. 자, 아우는 지금 박하지 한 마리 잡았어. 아유, 파도치니 뻘물지고. 아까 물새 그렇게 좋더니 뻘물 들어오네. 뻘물 들어와. 뻘물 들어와.